이제 무한대야.
네.
어디 어디에 가까워지잖아. 사실 그것도 이미 이야기한 건 x가 무한대로 커져.
네.
x분의 일, 이게 되게 중요해.
네.
무한대로 커져. X가. 이 분모가 한없이 커진다고.
네.
예를 들어서 x가 백이 됐어. 백분의 일. 더 커져. 만분의 일. 이걸 수직선을 생각해주면 얘가 영이 있고 여기 있으면 백 쪽으로 잘라가지고 한 칸, 만 쪽으로 잘라가지고 한 칸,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네.
당연히 얘는 뭔가에 가까워져. 어디에 가까워질 것 같아?
영.
그렇지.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지. 내가 문제를 바꿔. 여기 이를 썼어. 이엑스분의 일이야.
네.
답은 x 앞에 이가 붙었을 뿐이라고.
네.
다시 x에 백을 넣고 이백분의 일이야. 이백 개로 잘라가지고 한 칸이야.
그리고 영 똑같네.
당연히 영 똑같지. 이번엔 제곱이 붙었어.
그것도 그냥 영.
그렇지. 그것도 세제곱이 붙었어.
영.
이게 백으로 바뀌었어.
그래도 영.
그래도 영이지. 그러니까 분모의 차수가 더 크고 A 또 바꿨어. 뭐 사엑스가 왔대.
네.
답은
이것도 영 아니에요?
이것도 영이지. 뭐 하나의 앞번에도 결국 이렇게 되잖아. 그렇지.
네.
이런 건 다 영이란 말이야. 응?
네.
마이너스 붙었어.
똑같아요. 예. 네.
똑같이 영이지. 감 잡았어?
네.
응? 자, 이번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 한없이 작아진다는 얘기야.
네.
x분의 일. 얘는 어떻게 될까?
얘도 <coughs> 얘도 그냥 영.
맞아. 얘도 영이야. 숫자를 집어넣어 생각해보면 백, 마이너스 백분의 일이어봐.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이거든. 마이너스 영 점 영이거든.
네.
영하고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를 백 개로 잘라가지고 한 칸이거든.
네.
응? 자, 근데 이건 그래프 생각할 줄도 알아야 돼. 우리가 좀 전에 그려봤잖아. x분의 일 이렇게 그려졌고 이런 식으로 그려졌단 말이야. x가 하나씩 커져.
네.
점이 점점 낮아지지.
네.
이 점은 점점점 뭐 원점에 가까워지잖아.
네.
한없이 작게 가도 점점 점점 이 점의 y좌표는 이 점의 y좌표는 점점 점점 뭐 원점에 가까워지잖아.
네.
그러니까 플러스 무한대로 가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든 이건 다 뭐에 가까워진다? 영에 가까워진다. 이 개념은 상당히 중요해.
네.
알겠어?
네.
응? 자, 무한대로 간대. x가 무한대로 간대. 무한대로 가도 결국 요 x분의 일은 결국 뭐, 에프엑스가 지금 요거거든.
네.
x가 무한대로 가면 결국 요놈 뭐에 가까워져?
영에 가고
근데 앞에 이가 있네.
그냥, 그냥 이.
그렇지, 그냥 이게 있고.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
네. 이것도 영.
또 영에 가까워지지. 근데 그 옆에 뭐가 있어?
이야.
그럼 답은
마이너스 이.
왜 갑자기 바꾸지 부호를?
아, 그냥 이.
<laughs> 이게 영에 가까워지면 얘만 남는 거잖아.
어.
아이, 여기 마이너스 붙었다고 아무 상관없이 마이너스 붙이지 말고 생각을 하라고. 이것도 당연히 이에 가까워지겠지, 그치?
네.
요런 느낌. 아, 절대값 x분의 일은 어떻게, 이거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것도 알아야 돼.
네.
응? 사실 이거는 이런 유형 딴 얘기 하지 말자. 아이, 그래도 얘기를 해볼래. 자, 절대값 x분의 일이나 절대값 x분의 일이나 이게 다를 것 같아?
같아.
똑같잖아, 그치?
네.
근데 우리가 x분의 일은 이렇게 그리잖아. 그지?
네.
선생님이 절대, 절대값 씌운 건 어떻게 그리라고? 이게 원래 y는 x분의 일이야.
밑에. 네.
근데 y는 절대값 x분의 일은 어떻게 그리라고? 밑에 있는 걸 위로 올리라고.
올려요.
그럼 얘를 이렇게 쳐 올리면은 즉 x축에 대해서 대칭 대칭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네.
아니면 다 점 찍어서 그리면 되지 뭐.
네.
무조건 양수만 나오니까 이쪽에 그릴 수가 있을까?
없어요.
없지. 그냥 위로 올리면 되는 거지, 그치?
네.
어쨌든 x가 무한대로 가면은 바로 커진다는 거야. 이때 y좌표는
영.
얘는
걔도 그냥 영.
뭐 이런 느낌.
네.
나머지는